When you put your hand in my jacket, I'm thinking so irrational. You flew me international now. And we could spend hours reading the signals, but that's so unoriginal. What if we took this back to my house?
혹시 쩐대님?
네네, 맞아요.
아, 네. 티켓 먼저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 저는 체크됐어요? 아, 네.
오, 출연자.
아, 네네.
오, 출연자. <laughs>
아, 지금 그만해.
그냥 안양에서 태어난.
그것도 하면 웃기겠다, 진짜.
Tell me, should I go and call up a taxi? We can make out for play in the backseat.
좀 쉬셨어요? 어제 들어가서?
저녁에 늦게 끝났으니까 뭐 그냥 바로 출근하고.
아, 또
쉽지 않은 일정이죠. 영화관에서 이렇게 보니까 또 감회가 <laughs> 막 엄청 남다르네요.
약간 지난 VIP 시사 때 못 오셔가지고.
아, 맞아요. 네, 서울시사회니까 한번 꼭 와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좋네요. 근데 영화관에 막 유니폼 입고 막 사람들 돌아다니고.
안양이 아니네? 토트넘이네?
있어. 급하게 급하게 급하게.
오, 오,
왜 형은 왜 이거 안 입었어? 안 입었어, 안 입었어, 안 입었어.
아, 토트넘이래요, 토트넘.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아, 진짜.
빨리 입어, 빨리.
아, 진짜. 이럴 거야? 좀 작아서, 작아서.
아, 오늘 스퍼스 서울집에서 부른 거야?
아.
하나, 둘, 셋.
아니, 우리도.
아,
우리 다 같이 안양인데. 안양 화이팅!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FC안양 치어리더 박소영입니다. <laughs>
항상 이렇게 눈웃음 좀 해갖고 잘 웃으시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잘 웃을 수 있는 비결이 뭐가 있어요?
비결? 그냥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임해서 그러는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MC들은 집에 가서 말을 잘 안 한다거나 이런 거 있는데 집 뭐 이렇게 직업병처럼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저도 근데 집에 가면 정말 누워만 있고 말을 잘 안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MBTI는?
저 INFP.
INFP요?
<laughs> 네.
무조건 E일 것 같은데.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대부분 치어리더들이 E도 많은데 I가 더 많아가지고.
보통 치어리더 이렇게 소속사가 있잖아요. 그런 걸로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그쵸.
안양 팬들은 지금 소형 종신을 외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런 걸 들으면 어떠세요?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이제 내가 내 역할을 그래도 잘까진 아니어도 그냥 1인분의 몫으로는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막 외쳐주시잖아요. 지나갈 때 뭐 박소영 이름도 외쳐주시고 화이팅도 외쳐주시는데 오히려 그런 걸 들으면서 힘을 얻어가지고 더 약간 FC 안양을 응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팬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제가 FC 안양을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거든요. 지금 제가 뭐 이번 시즌 치어리더라서 이번만 좋아한다가 아니라 만약에 진짜 예기치 못한 뭐 불가피한 상황으로 다른 팀을 간다 하더라도 이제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양을 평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 파이팅! FC 안양도 파이팅! 언제나 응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K리그 팬이 된 지 3년차 뉴비고요. <laughs> 전북현대 팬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북현대 직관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유튜버 쩡요입니다.
지난번에 그 영화를 보셨는데 그때 어떠셨어요? 뭔가 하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런 그런 것들을 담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축구 영화를 보러 올 때 그런 걸 보고 왔어요. 예고편을 보면서 느꼈던 게, 저는 축구 영화라 해서 축구 약간 선수들 얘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서포터즈들 얘기더라고요. 근데 영화를 진짜 보고 나니까 와, 이거는 안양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팀의 서포터즈분 혹은 그냥 일반 팬분들도 보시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보다 보면 아, 내가 축구를 보는 이유, 이게 바로 내 삶이구나, 이게 너무 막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화 중에 그 구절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지면 지는 대로 욕을 하면서 한 주를 보내고 이기면 이기는 대로 행복한 한 주를 보내고, 그게 그냥 우리의 삶 아닐까요? 라고 그 주인공분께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이게 바로 내 모습이다. <laughs> 이런 걸 너무 많이 느꼈고, 팬들이 있어야 이 팀이 또 유지될 수 있고 또 선수가 있어야 팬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약간 좀 많이 느끼면서 팬의 힘이 참 너무 대단하다, 팬들이 있어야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형님들은 다들 메인이어가지고 감독님들이랑 같이 들어가시고 저는 혼자 들어갑니다. 두 번 봐도 기대되고 세 번 봐도 기대가 됩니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을 연출한 선호빈입니다. 제가 오는 길에 주인공인 최지은님한테 전화를 했고 서포터들에게 한마디 해주겠대요. 그래서 서포터란 게 이런저런 일 생기고 풍파를 겪고 그런 게 서포터의 인생인데 이거 안양만의 이야기라고 보지 말고 뭐랄까 이 힘겨운 서포터의 삶을 같이 공감하고 느껴봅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을 손호빈 감독과 같이 만든 공동연출 나바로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15개 구단 서포터분들이 와주셨어요. 예, 어쨌든 너무 뭔가 K리그 올스타 같은 분위기가 됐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희 영화가 K리그를 사랑하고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화에 출연하게 된 A.S.URED 현재 크림슨타이드라는 소모임 대표를 맡고 있는 진재환이라고 합니다. 여기 와주신 대다수 지지자분들이 그러하시겠지만 저희한테 축구는 단순히 취미가 아니라 사실 저희의 삶의 일부고 거의 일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팀이 없었던 9년 동안 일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힘들고 상실감도 많이 들고 우울증도 좀 생기고 그랬었는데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를 우리 나바로 감독님이랑 선호빈 감독님이 촬영해 주시고 또 이렇게 개봉해 주시면서 저희가 오히려 치유받은 그런 느낌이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안양의 얘기다, 저건 안양의 얘기잖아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들의 얘기다, 우리의 얘기가 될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으로 좀 재밌게 이렇게 감정 이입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에 출연하게 된 MGB 실록 소모임에 소속된 김세안입니다. 영화 아마 저는 사실 출연진이기도 하고 해서 두 번 정도 저 직접 영화제 가서 보고도 했는데 되게 많이 두 번 볼 때마다 되게 울었어요. 오늘 K리그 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여기서 볼 때 약간 기분이 좋은데 그 커뮤니티에 댓글 보니까 뭐 다들 OTT에 올라오면 보겠다 뭐 이런 댓글들이 있던데 사실 극장에서 많이 봐야지 OTT에도 <laughs> 수월하게 걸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K리그 팬들 또 안양 팬들 조명한 영화가 지역 극장이나 이런 데에서도 많이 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A.S.URED 서포터즈 회장 송영진이라고 합니다. 경기장에서만 이렇게 보다가 유니폼을 영화관에서 보니까 좀 새롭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저희 뭐 안양의 이야기로 시작된 영화이기는 한데 축구장이 아니라 상영관에서 저희의 이야기를 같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또 막 뭐가 이렇게 뜨거워지는 것들이 좀 있어서 전 기쁜 마음이 들고요. 또 여러분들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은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보시다 보면 감정이입이 자연스럽게 되실 거예요. K리그 컨텐츠가, 대한민국 축구의 컨텐츠가 이 정도로 같이 이 정도로 시장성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화력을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안양 그 팬들 이렇게 유튜브 하고 있는데요.
응. 어이구, 이게 부셔. 잘 지냈어요?
감독님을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너무 많아서 근황 정도만.
세상에나. 그냥 뭐, 잘 놀고 있는데, 지금 일이 몇 군데 들어왔는데, 올해 안에 어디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들어가고, 또 외국에서도 콜이 오니까, 거기서 한번 생각해 보고 있으니까, 뭐, 안양 서포터즈 이렇게 다 기대가 찼는데 내가 일해야죠. 일 안 하면 안 되지. 진짜 고맙습니다. 나는 아직 집이 안양이니까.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저 옆집 아저씨처럼 항상 본다고.
오늘 영화 보신 소감.
감개가 무량하고 옛날 생각이 너무나고 잘 만들었고 진짜 너무 감동적이라 진짜 나도 안양에서 널리 퍼뜨리고 주위에 사람들 많이 좀 봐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서포터들 고생해서 만든 이 축구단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고생 많이 하셨다고 지금에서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 고생 많이 했어요, 서포터들.
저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 보는 순간순간마다 행복해가지고 진짜 극락축구 이름에 걸맞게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안양 이번 연도 합격해가지고 저희가 아주 그냥 혼내주러 갑시다. 혼내주러 갑시다. 안녕 화이팅!
좀 부러웠어요. 좀 어째 보면은 이제 경남은 이제 어찌 보면 좀 안양보다는 조금 더 일찍 창단한 케이스긴 하고 하지만은 극적인 상황 그런 것도 없었고 좀 그런 이제 좀 기승전결이 뚜렷한 이런 상황도 없다 보니까 하나의 스토리를 참 누군가가 어째 보면은 좀 잘 찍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라 생각했을 때 아직까지 마땅히 떠오르지 않아서 참 그게 아쉽고, 누군가가 이제 비록 경남이 아니더라도 다른 팀 그거 이제 이런 것들을 다른 팀에 대해서도 이런 좀 많이 찍어줬으면은 앞으로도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너무 잘 봤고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그래도 월요일 날 저희 수카바티 VIP 시사회에 오셨었잖아요.
예. 네네, 맞죠.
뭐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우선 좀 <laughs> 뭐 저를 좀 초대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희 관련된 언급도 많았었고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영화 보는 내내 더 약간 몰입감도 생기고 해서 좀 재밌게 봤고, 이제 많은 K리그 팬들도 이제 안양 서포터 역사나 이런 거 관련해서 이제 저희 한국 좀 어떻게 보면 또 대표하는 서포터 중 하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좀 영화 재밌게 좀 즐겁게 관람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안산 서포터로서, 안산 서포터가 봤을 때 좀 어떤지, 수카바티라는 영화에서 비춰지는 게.
아, 예. 네. 이제 안양이 이제 팀이 이제 연고이전 되고 이제 다시 팬들끼리 이제 의기투합해서 이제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그 과정이 좀 개인적으로 많이 슬펐어요. 저 또한 이제 저희 팀을 잃으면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이제 그 팀을 잃었던 팬들이 이렇게 다 같이 안 흩어지고 모였던 그 과정이랑 그게 개인적으로 너무 인상 깊게 잘 봤던 것 같고 해서 개인적으로 이건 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K리그 팬들도 좀 충분히 관심 가질 만한 이제 영화인 것 같습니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 많이 재밌게 봐주세요. 수카바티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축구 크리에이터 더투탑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웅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나바로 감독님이 초대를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네, 이런 좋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영화 보신 소감을.
뭐 사실 그 안양의 이런 이야기는 축구를 조금 좋아하는 팬이라면 알고 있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깊숙하게 들어와가지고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는 처음이니까 저는 되게 뭐라 그럴까? 좀 울컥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좀 감명 깊게 잘 본 것 같아요. 사실 K리그에도 이런 스토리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굉장히 힘들었겠지만 극복을 했기 때문에 아주 멋진 안양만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영화 보시는 것 중에 가장 인상 깊게 남은 장면이 있다면?
그 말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 모순을 레드라는 그 기억을 남겨서 왜 우리가 레드라는 이름을 쓰는지를 알려주려고 그 역사를 한 번씩 다시 상기시키려고 이름을 아직도 레드로 유지하고 있는, 가장 붉은 것은 보라타라고 또 쓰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레드를 유지하고 있는 그 이유가 네, 굉장히 감명 깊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한마디를 드릴 수 있는 입장인지 아닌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디서 봤어요. 신이 인간한테 극복할 수 있는 시련만 준다고. 그러니까 안양이 그런 일을 겪었던 이유는 아마 극복할 수 있는 레드라는 그런 훌륭한 서포터들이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으로써 더 단단해지고 K리그에 둘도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네, 지금으로서는 아주 더 가치 있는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영화를 혹시 뭐 다른 축구 팬들이나 뭐 이렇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요.
어떻게 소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일단은 저는 축구를 사랑한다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어렸을 때도 필독도서 같이 한국 축구를 사랑한다면 꼭 봐야 되는 영화, 요렇게 소개해주고 싶어요.
네. 아,
네. FC 안양 화이팅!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팡매 채널에서 기생하고 있는 백종화라고 합니다.
아,
평소에 꼭 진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뭐 오늘 이 기회가 아니었더라도 제가 뭐 어떻게든 와서 보러 갔을 텐데, 이렇게 초청 받아서 먼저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이제 감사하고요. 정말 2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이었는데 진짜 금방 지나갔던 것 같아요. 정말 잘 만들어진 대하 드라마 한 편을 본 기분이고요. 진짜 사극이라는 말이 좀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K리그의 역사를 거의 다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영화였는데, 너무 재밌게 봤던 부분들을 좀 뭐 여기서 소개드리기는 좀 그렇고, 네, 만약에 이제 K리그 뭐 연고이전 이전에 K리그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뭐 제 또래에 뭐 안양에 사셨던 분들, 그리고 막 안양 LG에 대한 추억이 하나라도 있으신 분들은 이 영화 꼭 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재밌는 그런 옛날 기억들을 많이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영화였고요. 굉장히 또 재밌는 그런 장면들이 많기 때문에 뭐 만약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네, 꼭 한번 극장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 삼성의 팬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수원삼성의 팬 입장에서는 뭐 중간에 이제 자료화면에 일부의 수원삼성의 엠블럼이 있다거나, 네, 그런 부분들이 약간 거슬리긴 했는데, 뭐 그럼에도 이제 뭐 옛날에 과거를 같이 이렇게 이어오던 그런 분들이잖아요. 네, 그분들의 또 마음이 한 번 더 이해되고 한 번 더 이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수카바티 극락축구단 화이팅!
예, 안녕하십니까. 예, K리그에서 목소리를 담고 있는 K리그 캐스터 소준일입니다. 지금 수카바티 안양 극락축구단 VIP 시사회에 초대받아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일단 아까 공식 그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K리그 중계방송을 하고 있지만 K리그는 좀 뒤늦게 입문을 해가지고 일을 하면서 이리저리 공부도 많이 하고 아, 서포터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하면서 좀 배워가는 입장에서 현재까지도 좀 그렇게 하면서 중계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양이라는 도시에서 K리그를 보신 분들, K리그와 함께 생활하신 분들의 그 이야기가 굉장히 좀 오래되고 깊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부분들, 느끼지 못했던 부분들을 이번 영화를 통해서 좀 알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었고, 이게 굳이 안양의 이야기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K리그를 좋아하는 그리고 내 도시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영화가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동네 형들이 아, 옛날에 우리가 막 이랬어 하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좀 영화를 즐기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안양 구단의 역사라든지 그리고 그 좋았던 시간과 어려웠던 시간들을 좀 함께 알 수 있었던, 그리고 코로나 시국의 이야기도 또 나왔었는데 제가 딱 그때쯤 K리그 중계방송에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감정들도 좀 생각이 났었고, 그래서 참 여러모로 좀 여운이 남는 영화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안양의 팬분들 그리고 K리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화관에 꼭 오셔서 한 번쯤 가볍게 즐겨보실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이 안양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1부 리그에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화이팅!
이거 저도 두 번째 보는 거지만 와, 볼수록 그 다가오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나는 네 번째 보는 건데 울음이 날 수 있는 포인트가 볼 때마다 조금씩 틀렸던 것 같아.
아, 맞아. 그리고 사람들이 웃는 포인트들이 다 달라.
그게 안양 사람들만 모여서 봤을 때 안양 사람들이 웃고 우는 포인트랑 K리그 서포터들이 다 모여서 봤을 때 웃고 웃는 포인트가 너무 다르지 않냐?
<laughs> 맞아, 맞아.
와, 나 그거에 너무 깜짝 놀란 거야.
저도. 아, 진짜 여러 번 봐도 좋으니까 다들 N차 관람.
N차 가능하십시오.
아무튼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해 주신 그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카바티 화이팅!
화이팅!
FC안양 화이팅!
화이팅!